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은 한 차례 영장이 기각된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도 내란 중요한데 내일 열릴 예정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어제 순직해병 특검에 처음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진술 거부권은 쓰지 않았지만 혐의는 부인한 걸로 전해집니다. 윤 전 대통령은 해병 순직 사건 당시 임성근 전 해병대 일 사단장이 혐의자에 포함되자 격노하며 수사에 압력을 가했다는 혐의를 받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윤 전 대통령은 수사에 대한 격노가 아니라 해병이 순직한 상황에 대해 호통을 친 것이라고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민철입니다.
내란 특검이 오늘 오전 내란 선전 선동 혐의를 받고 있는 황교안 전 국무총리를 체포하고 자택을 압수수색했습니다. 황 전 총리는 계엄 당일 에스엔에스에 나라를 망가뜨린 종북 주사파, 부정선거 세력을 척결해야 한다고 적어 계엄을 옹호하고 참여를 독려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앞서 특검은 지난달 이십칠일과 삼십일일에도 황 전 총리 자택 압수수색을 시도했지만 황 전 총리와 지지자들의 저항으로 철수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당시 공직자들의 불법행위 가담 여부 등을 조사하기 위한 정부 티에프가 구성됩니다. 자체 조사를 통해 인사에 반영할 근거를 마련한다는 건데 이재명 대통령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며 힘을 보탰습니다. 보도에 손서영 기자입니다.
비상계엄 당시 불법 행위에 연루된 공직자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강조해온 이재명 대통령.
가담을 한 게 사실이면, 부역한 게 사실이면, 그건 뭐 승진시키는 거 말이 안 되잖아, 그죠?
인사에 반영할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 공직자들의 내란 가담 여부를 정부가 자체 조사하자는 제안이 국무회의에서 나왔습니다.
내란 재판과 수사가 장기화되면서 내란 극복이 지지부진한 그러한 상황, 내란에 가담한 사람이 승진 명부에 이름을 올리게 되는 등의 문제도 제기되고.
이 대통령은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며 힘을 실었습니다.
행정 책임을 물을 사안도 있고 인사조치를 할 정도의 낮은 수준도 있기 때문에 특검에 의존할 게 아니고 독자적으로 해야 될 일 같아요. 잘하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왜 자료에는 안.
정부는 곧바로 티에프 구성에 착수했습니다. 대통령 직속기관과 독립기관을 제외한 마흔아홉 개 전체 중앙행정기관이 조사 대상으로 군과 검찰, 경찰 등 열두 개 기관은 집중 점검 대상으로 지정됐습니다.
공직사회 내부의 반목을 일으키거나 국정 추진 동력을 저하시키는 우려가 있다. 협조한 공직자들은 내부 조사를 통해서 어, 인사조치를 할 수 있게 하겠다.
총리실은 동일한 행위라 하더라도 조사에 협조한 정도에 따라 징계 수위에 차등을 두고 조사 과정에서 내란 저지 등 공적이 밝혀지면 포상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손서영입니다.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를 결정해 사퇴 압박을 받고 있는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이 하루 만에 다시 출근했습니다. 하지만 출근길 기자들의 질문에는 답을 피했는데요. 오늘 내부 회의에서 어떤 입장을 밝힐지 주목됩니다. 정혜주 기자입니다.
법무부 의견을 참고해 대장동 개발비리 사건의 항소를 포기했다고 밝힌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 하루 연차 뒤 출근했지만 침묵을 지켰습니다.
은퇴 요구 나오는데 입장 있으실까요? 이진수 차관으로부터 수사 지휘권 언급 들으셨어요?
검찰 안팎에서 사퇴 압박이 거세지자 노 대행은 어제 돌연 휴가를 내고 출근하지 않고 거취를 고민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오늘 내부 회의 등을 통해 입장을 전할 걸로 보입니다. 법무부 누구의 지시를 받아 항소 포기 결정에 이르렀는지 여전히 논란인 상황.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명확히 하라는 게 검사들 요구입니다. 법무부 장관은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 검찰총장만 지휘 감독할 수 있고 부당한 개입을 하지 않게 서면 지휘만 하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은 장관의 구두 의견만 거듭 전달됐습니다.
지침을 준 바는 없습니다. 좀 여러 가지를 고려해갖고 신중하게 합리적으로 잘 판단했으면 좋겠다.
이후 노 대행은 이진수 차관과 통화한 뒤 항소장 마감 한 시간을 남겨두고 법무부의 항소 포기 결정을 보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 대행은 이에 대해 법무부가 수사지휘권을 발동해서 항소 포기를 강제하기 전에 스스로 결정했다는 설명을 검사들에게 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수사지휘권 발동으로 법무부가 검찰을 휘두르면 안 된다고 생각했단 취지입니다. 그러나 수사팀과 대검, 법무부 실무자 등은 항소 의견을 설명하기 위해 기다렸는데도 윗선에서 상의 없이 정무적 결정을 내렸다는 입장입니다. 경기 성남시는 항소를 포기한 검찰을 직권남용 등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혜주입니다.
여야가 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를 놓고 국회 법사위에서 다시 충돌할 전망입니다. 오늘 오후 예정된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여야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항소 포기 과정과 개입 여부 등을 따져 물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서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은 윗선 개입 의혹을 따지기 위한 긴급 현안 질의를 요구했고, 민주당 법사위원들은 검찰 내부 반발을 항명으로 규정하고 법무부 차원의 징계를 요구했습니다. 울산 화력발전소 붕괴 현장에서 밤사이 두 명의 시신이 수습됐습니다. 사망자는 이제 다섯 명으로 늘었고 아직 매몰된 두 명을 찾기 위한 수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허성권 기자, 현재 구조 상황 어떻습니까?
네, 소방당국은 오늘 새벽 다섯 시 십구 분쯤 울산 화력발전소 보일러타워 오 호기의 잔해 속에서 육십 대 남성 작업자의 시신을 추가로 수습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조대는 열감지 장비와 철근 절단기를 이용해 밤샘 작업을 벌인 끝에 매몰자를 수습할 수 있었습니다. 이보다 앞서 어젯밤 열 시 십사 분쯤에는 같은 현장에서 또 다른 육십 대 남성이 구조됐지만 곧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남성은 보일러타워 오 호기 잔해 속 육 호기 방향 입구에서 약 삼, 사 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됐습니다. 이번 붕괴 사고로 숨진 사람은 다섯 명으로 늘었고 현재까지 두 명이 여전히 잔해 속에 매몰된 상태입니다. 나머지 매몰자 두 명 중 한 명의 위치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 낮 중앙사고수습본부는 보일러타워 오 호기 양옆에 있던 사 호기와 육 호기를 발파해 추가 붕괴 위험을 줄이고 진입 통로를 확보한 뒤 수색과 구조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현장에는 수색 구조 전문가로 구성된 아홉 개 팀 칠십여 명이 이십사 시간 교대로 투입돼 매몰된 두 명을 찾기 위한 구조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조견과 매몰 탐지기도 동원됐으며 구조대는 진입 지점에 지지대를 설치해 안전을 확보한 뒤 절단 장비와 크레인을 이용해 잔해를 하나씩 제거하며 수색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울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허성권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입었던 노란 재킷, 그 재킷 등에 대해 특검은 관저 인테리어 업자로부터 받았다고 특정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 여사 측은 과잉 수사라고 반발했습니다. 허지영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공식 석상에서 노란 체크무늬 재킷을 입었던 김건희 여사. 고가 제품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며 협찬 논란이 일었습니다. 당시 김 여사 측은 특별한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특검팀은 최근 이 재킷의 출처를 인테리어 업체 이십일 그램 대표의 배우자 A씨로 특정한 것으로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관저공사 특혜 의혹을 받는 업체입니다. 특검팀은 김 여사가 또 다른 재킷 한 벌과 팔찌 한 점, 벨트 한 개 등을 받은 것으로 보고 지난 육 일 압수했습니다. 특검팀은 이 압수 대상 물품을 미리 리스트로 만들어 수색했는데 같은 브랜드 제품 이십여 점을 더 압수했습니다. 이런 고가 물건들을 살피는데 열 시간 가까이 할애했고 압수품 리스트 문건을 현장에 두고 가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김기현 국민의힘 의원 측으로부터 받은 고가 가방이 추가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 여사 측은 과잉 수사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범죄 사실과 관련 있는 물건만 압수할 수 있다고 규정한 현행법을 벗어났다는 겁니다.
범죄 사실과 관련이 있는 물건만 가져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모든 걸 다 갖고 간다고 하면 그거는 위법한 압수 집행이죠.
그러면서 육백만 원 상당의 재킷 한 벌은 제값을 주고 대리 구매했고 팔찌와 벨트는 직접 산 거라고 해명했습니다. 김 여사 측은 보석신문에 앞서 이러한 내용을 담은 의견서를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재향군인의 날 행사에서 미국은 앞으로 승리를 위해서만 전쟁을 치르겠다며 더 이상 정치적으로 올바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베네수엘라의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미 항공모함 전단이 베네수엘라 인근에 도착했습니다. 워싱턴 김지숙 특파원입니다.
국방부를 전쟁부로 바꾼 트럼프 대통령. 이제 재향군인의 날은 일 차 세계대전 전승절이라고 부를 거라고 밝혔습니다. 또 미군은 진보 진영의 이념인 정치적 올바름을 탈피하겠다면서 승리를 위해서만 전쟁을 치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We don't like being politically correct. So we're not gonna be politically correct anymore. From now on, when we fight a war, we only fight for one reason, to win.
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집중하는 건 중남미 카리브해 지역에서 벌이고 있는 이른바 마약과의 전쟁입니다. 이미 군함과 핵추진 잠수함, 에프 삼십오 전투기 등이 배치된 가운데 미 해군의 최신예 항공모함, 제럴드 포드 전단까지 추가로 배치했습니다. 카리브해에 대한 미 군사력 증강은 삼십 년 만에 최대 규모로 이 지역의 긴장감은 한층 높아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지난 구월 이후 미군은 마약 운반선으로 의심되는 선박을 상대로 최소 열아홉 차례 공습을 가했고 일흔여섯 명이 숨졌습니다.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을 전복하기 위해 지상전을 벌일 거라는 관측까지 제기되는 상황. 씨엔엔은 영국이 미군의 공격을 불법이라고 판단해 마약 운반선으로 의심되는 선박의 정보를 더 이상 미국과 공유하지 않고 있다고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같은 영국의 결정은 미국 군사작전의 합법성에 대한 회의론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숙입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이르면 하루 뒤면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항공편이 정상 운영될 때까지는 상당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 박일중 특파원입니다.
항공편 감축 닷새째인 현지 시각 십일 일 오후 한 시 현재 천이백 편이 취소됐습니다. 항공관제사 상당수가 이 주마다 받는 급여를 두 번 연속 못 받게 되자 출근을 하지 않아서입니다. 항공사들은 감축 첫날부터 취소된 항공편이 칠천 편 이상으로 영향을 받은 승객은 오백이십만 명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항공기 지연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We were about to take off and they stopped it and said, folks, we have to go back. It'll either be ten minutes or two and a half <laughs> hours.
역대 최장 셧다운을 끝낼 예산안은 미 상원을 통과한 데 이어 현지 시각 십이 일 하원 표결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셧다운이 끝나면 항공관제사들은 곧장 업무에 복귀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항공편이 모두 곧바로 정상화되는 건 아닙니다. 항공기와 조종사, 승무원 등이 평소처럼 즉각 운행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미국 북부 오대호 주변엔 눈폭풍이 몰아치면서 평균 다섯 시간씩 지연되는 등 항공기 운항에 혼란을 더하고 있습니다.
일시적인 폭풍으로도 정상화까지 마흔여덟 시간에서 일흔두 시간이 걸리는데 항공편 감축 기간을 감안하면 더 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당장 다음 주말로 다가온 미국 최대 명절인 추수감사절 연휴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We're gonna start to alleviate the restrictions that we're at six percent now. We'll alleviate that only when the data says we should.
현재 미국을 오가는 국제항공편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 내 연결편에 대한 불편은 감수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박일중입니다.
이번엔 케이비증권 연결해서 오늘의 주식시장 알아보겠습니다.
케이비증권입니다. 국내 증시 혼조세로 출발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오가며 숨고르기를, 코스닥 시장은 하루 만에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십오 점 영이 포인트 상승한 사천백이십일 점 사일에, 코스닥은 구 점 팔구 포인트 오른 팔백구십사 점 일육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기술주 고평가 논란이 이어지며 나스닥 지수는 하락을, 다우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혼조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은 매도를, 개인과 기관은 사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약세 속에 한미약품과 셀트리온을 비롯한 제약바이오주 흐름 좋습니다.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 오십이 주 최고가를, 오씨아이홀딩스와 삼성증권 강세인 반면 효성과 한화비전, 전력주 부진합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반도체 재료, 부품, 장비 관련주 약세가 눈에 띕니다. 이 시각 현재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천사백육십삼 원 오십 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증권이었습니다.
주택난을 겪고 있는 독일에선 더 빠르고 더 친환경적인 집을 짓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Hier in Heidelberg entstehen ganze Wohnungen aus dem drei D-Betondrucker.
독일 하이델베르크의 한 건설 현장.
Schicht für Schicht wächst die Fassade, die Fassade in den Himmel.
마치 케이크 크림을 짜듯 콘크리트를 쌓아 올려 집의 벽을 세웁니다.
Hier in Heidelberg Drucker. Und das in kürzester Zeit.
벽돌도 거푸집도 없습니다.
Probleme im Wohnungsbau lösen.
쓰리디 프린터로 짓는 집입니다. 독일은 매년 삼십만 채 이상의 새 주택이 필요하지만 인력 부족과 비용 부담으로 공사가 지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Noch sind die gedruckten Mehrfamilienhäuser Prototypen. Nächstes Jahr soll das Konzept in Serie gehen und damit gleich mehrere gehen. Und damit gleich mehrere Probleme im Wohnungsbau, die Betondruck.
그런데 공사 속도를 최대 삼십 퍼센트 단축하고 비용도 십 퍼센트 절감할 수 있는 쓰리디 프린팅 건축 방식이 실제 건설 현장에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Die Wohnungen der Zukunft können schneller, nachhaltiger, günstiger gebaut werden, wenn die Rahmenbedingungen stimmen.
Wir werden hier ein Gebäude innerhalb von zwölf Monaten von Baugenehmigung bis Einzug fertigstellen. Das ist deutlich schneller als im konventionellen. Im konventionellen, würde ich mal sagen, brauchen wir mindestens achtzehn bis vierundzwanzig Monate.
공장에서 미리 만든 목재 구조물을 현장에서 레고처럼 조립하는 방식도 쓰이고 있습니다.
Wie hier in der Nähe von Stuttgart, wo in Kernen im Remstal ein neuer Ortsteil für über tausend Menschen entsteht, für über tausend Menschen entsteht.
콘크리트는 꼭 필요한 부분에만 쓰고 나머지는 목재로 채워 더 저렴하고 더 친환경적이면서도 무엇보다 서둘러 시공할 수 있습니다.
Das erste Gebäude, ein Mehrfamilienhaus, gebaut in Holzhybridbauweise.
독일은 이런 다양한 공법으로 주택난과 기후 부담 두 과제를 동시에 해결하려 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는 남방 무술의 고장 광둥성 포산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佛山汇聚了咏春拳、洪拳、蔡李 佛拳等拳等多个知名拳种。
중국 남방 무술의 본고장으로 알려진 포산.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공원이나 광장 어디서든 무술을 수련하는 사람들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在佛山，传统武术早已融入城市的 日常。公园里、广 场上随处可见习武者的 身影。
여러 문파가 있지만 이 지역의 대표적 무술은 영춘권과 홍가권.
不 同流派的武者在这里交流交流切磋，共同传承武术文化。
영춘권은 보폭이 좁고 세밀한 동작이 특징입니다.
戴子龙是佛山咏春拳的 传承人， 从五岁开始习 武，如今他借助直播平台传授咏春拳。
포산 영춘권 계승자 다이스룽 씨는 동작 하나에 오천 번 이상의 땀이 배어나야 경지에 오른다고 말합니다.
功夫它有一种特质，它是能够催人向上、使人进步的一种文化。学咏春也好，或者学其他拳也好，本质上去修正，不断 去成长。
현재 포산에는 삼백 개가 넘는 무술관과 무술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吸引越来越多年轻人并 爱上这门传统武术。
今年新学员特别多，学员从程序员到留学生，各行各业都有。
据了解，目 前佛山市 各类武术馆 校已超过 三百家， 超过三十万人。
무술을 배우기 위해 찾는 유학생을 포함해 포산에서 무술을 연마하는 인원은 삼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베트남 하노이 외곽 뜨반 마을의 작은 작업실. 장인 부엉티뇽 씨는 오늘도 붉은 천 위로 노란 별을 수놓고 있습니다.
À, gia đình nhà tôi là có thời bố tôi là từ
베트남 국기를 제작하는 과정입니다. 천을 고른 뒤 염색하고 이어 별을 재단하고 술을 놓기까지 국기 제작에 열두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색이 쉽게 바래지 않도록 염색을 직접 하는데 붉은색이 선명하게 유지되는 게 핵심입니다.
phải bảy tám mươi năm, bảy tám mươi năm thời trước, gắn liền lời cờ Tổ quốc gắn liền với gia đình từ, từ ngày xưa thì là chúng tôi cứ theo bố mẹ làm.
대를 이어 가업을 지켜온 장인들은 자신이 만든 국기가 사원에 걸리면 자부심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There's a Vietnamese flag on every single balcony. And it just shows how proud the Vietnamese people are to be Vietnamese.
벌써 팔십 년째 국기를 제작해온 이 마을 장인들은 국기 제작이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니라 정체성을 지키는 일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과거 사교의 장으로 인기를 모았던 카바레, 지금은 많이 사라졌는데요. 팔십칠 년째 영업을 하며 한 달에 한 번 노인들에게 장소를 제공하는 곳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마네현 마스다시의 한 카바레. 조용해야 할 낮 시간인데 노랫소리로 시끌벅적합니다. 문을 열어보니 대부분이 노년층입니다. 카바레 주인이 한 달에 한 번 노인들을 위해 장소를 제공하는 날입니다.
会社勤めしてる頃は結構いろいろな人と話したり、人と話す機会があまり少なくなりまして。
みんなと、うん、会える場、場があるとうん、行ってみたいなとか。
팔십 대의 오하타 씨 부부. 치매를 앓고 있는 아내와 함께 외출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 노래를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무대로 나와 노래를 부르는 아내, 이내 표정이 조금씩 밝아집니다.
歌は歌えるけども、言葉が全く私が言いっぱなしで返ってくることがほとんどないけども。
한 달 중 하루지만 이곳은 노년의 삶을 노래하는 작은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월드뉴스입니다.
예비 신혼부부들로부터 가전구매 대금을 가로챈 뒤 달아났던 엘지전자 대리판매점 지점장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피해자만 수십 명, 피해 금액도 수억 원에 이릅니다. 최민영 기자입니다.
이번 주말 결혼식을 앞둔 서른두 살 김모 씨. 두 달 전 혼수 마련을 위해 여러 매장을 알아보던 중 엘지전자 대리점을 찾았습니다. 집 근처 다른 곳보다 이백만 원가량 저렴하게 판매한다는 말에 모두 천이백만 원어치 가전을 계약했습니다.
정식적으로 운영이 되는 매장이었고 청소기, 공기청정기, 인덕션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서
계약을 진행한 지점장은 다른 고객들도 비슷하게 거래했다며 자신의 개인 계좌로 돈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또 재결제가 필요하다면서 환불은 별도의 법인 명의 계좌로, 입금은 개인 계좌로 받는 등 두어 번 돈을 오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제품 주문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십일월에 매장에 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결제는 되어 있지 않아서
하지만 이미 지점장은 고객 대금을 챙겨 잠적했던 상황.
예비 신랑은 얘기했고 저는 못했어요. 왜냐면 이제 엄마가 혼자 계셔가지고 더 말씀을 드리기가.
이 지점장에게 피해를 입었다며 다른 예비 신혼부부 등이 접수한 고소장만 삼십 건. 고소된 피해금은 수억 원에 달합니다.
천오백오십만 원 입금이 들어갔어요. 황당하죠. 지점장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출국금지 상태에서 도주를 이어가던 지점장 A씨는 그제 강원 속초의 한 숙박업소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엘지전자는 회사 직영점이 아닌 개인 사업자인 대리점주의 일탈 행위지만 피해 고객들을 위해 선제적 보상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민영입니다.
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난 십일호 부동산 대책으로 묶인 규제 지역을 일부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화성이나 구리 등의 일부 비규제 지역은 부동산 가격의 풍선 효과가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세준 기자입니다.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곳을 규제 지역으로 묶는 십일 호 대책. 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은 규제 지역을 늘리거나 줄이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시장 상황을 보면서 이걸 어, 축소할 건지 확대할 건지에 대해서는 어떤 저희들의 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 화성과 구리 등 일부 비규제 지역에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풍선 효과가 나타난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지금 화성이나 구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약간 부동산 가격이 그 풍선 효과가 좀 우려되는 수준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부 확대하는 것도 검토를 해야 되고.
예. 실제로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십일월 첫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자료를 보면 상승폭이 대부분 축소된 규제 지역과 달리 일부 비규제 지역의 상승폭은 크게 확대됐습니다. 동탄을 낀 화성의 상승률은 영 점 이육 퍼센트로 전주보다 두 배, 서울과 인접한 구리는 영 점 오이 퍼센트로 전주보다 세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다만 김 장관은 정해진 것은 아니고 지속적으로 상황에 맞게 대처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번 대책을 발표하면서 정부가 구월 통계를 배제하고 유월에서 팔월까지의 통계만을 활용해 규제 지역을 넓혔다는 의혹과 관련해 개혁신당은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국토부는 통계법에 따라 공표 전 자료인 구월 통계 수치를 활용할 수 없었고 규제 심의 절차는 적법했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세중입니다.
미국 그래미 시상식 본상 후보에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대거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 하루 앞으로 다가온 대학 수학 능력 시험, 올해도 많은 스타들이 수능 시험을 치릅니다. 대중문화 소식 김혜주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응시한 수험생 스타는 누굴까? 그룹 투어스의 경민은 수능 열심히 보고 오겠다는 응시 소감과 함께 모든 수험생을 응원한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제로베이스원 한유진, 킥플립 동현도 수능시험 응시 소식을 전했습니다. 반면 아이브의 이서와 베이비몬스터 아현 라미는 올해 수능에는 응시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룹 에스파가 일본 팬심 공략에 나섭니다. 에스파는 내년 사월 일본 대표 공연장인 오사카 교세라돔과 도쿄돔에서 단독 콘서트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소식은 지난 주말 에스파의 월드투어 일본 공연에서 깜짝 발표돼 현장 팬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룹 블랙핑크 로제가 미국 그래미 어워즈 본상 후보로 지명됐습니다. 로제는 올해 뜨거운 사랑을 받은 히트곡 아파트로 그래미 본상인 Song of the Year 등 세 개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여기에 세계적인 신드롬을 만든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이재도 Song of the Year를 비롯해 다섯 개 부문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배우 박정민이 한국영화평론가협회가 선정하는 올해 영평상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박정민은 연상호 감독의 영화 얼굴에서 앞을 보지 못하는 전각장인 임영규의 젊은 시절과 아들 임동환 일 인 이 역으로 섬세한 감정 연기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혜주입니다.
오늘은 내륙을 중심으로 기온의 일교차가 무려 이십 도 이상이나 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아침에 일부 내륙 산지는 영하로 내려가 다소 추웠는데요. 하지만 한낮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이 어제보다 일 도에서 삼 도 정도 높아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수능이 치러지는 내일은 서울의 아침 기온이 팔 도, 낮 기온이 십칠 도 등 전국 대부분 지역이 평년보다 일 도에서 사 도 정도 높아 올해도 입시 추위는 없겠습니다. 다만 내일도 일교차가 크게 나는 만큼 수험생들은 얇은 옷을 여러 벌 입어 덥거나 춥다고 느껴질 때 적절히 대응해야겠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제주도는 흐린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육 도, 청주, 대전 십칠 도, 강릉과 광주는 십팔, 부산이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남쪽 먼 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도 해안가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어 안전사고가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말까지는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겠고요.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그러나 다음 주 초에 다시 찬 공기가 밀려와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지면서 또 한 차례 초겨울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급격한 추위 속에 충남과 전라도, 제주도에는 비나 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